안녕하세요, 노우마크로입니다. 제가 진짜 감동받았어요. 리아님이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아, 아, 교환후기인데 저도 선물 줬거든요. 오늘 진짜 푸짐하더라고요. 네, 정말 감사하고 제가 얼굴로 찍으려 했는데 흐릿하게 나와가지고 근데 정말 죄송합니다. 리아님 사랑해요. 잠시만요. 네, 한번 보, 볼게요. 이렇게 종이 가방에 보내주셨고 이렇게 정말 푸짐하게 되어 있어요. 한 개 다 들어있네요. 어머야, 죄송합니다. 우와, 진짜 많다. 네, 그럼 하나하나씩 소개해볼게요. 잠시만요. 여기 제일 먼저 보세요. 꼭꼭꼭 카트 한번 볼게요. 아니, 동양국 같은데. 어? 체크리스트. 어, 체크리스트하고 뭐지? 이건 편지인 것 같은데요. 한번 잠시만요. 리아님이 너무 고맙습니다. 리아라고 좋겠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정말 고맙습니다. 교환해주셔서. 편지는 없는 것 같고요. 편지는 정말 없는 것 같네요. 네, 일단 한번 한 개씩 소개해볼게요. 일단 체크리스트부터 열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종이접기 잘하시네. 와, 대박 많아. 짱. 우와, 대박 많네요. 일단 순서대로 잠시만요. 일 번 메모 체크하면서 개봉하세요. 순서대로 뜯으시오. 제발 시키는 대로 하시오. 삐용삐용 킹크사랑 너무 소소하다는 사건이 들어왔습니다. 즉시 빨리 개봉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정말 웃기네요. 일단 체크하면서 개봉하세요. 일단 순서대로 하시랬으니까 물풀, 물풀. 잠시만요. 펜 좀 가져올게요. 제가 진짜 물풀 없어서 그러고 있는데 제 물풀이 없었거든요. 물풀 정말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물풀. 아, 죄송합니다. 제 머리가 좀 말을 안 들어서. 인스도, 인스는, 인스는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이거하고 아이클레이. 이 쓰던 거지만 정말 양이 좀 많고 색깔, 이거 주황색 얘가 진짜 갖고 싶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잘 쓰겠습니다.
소다, 헉, 이 통에. 와, 정말 대박 굿. 정말 감사합니다. 아크레케 디아이와이는 없다고 아까 써져 있었어요. 딜리셔스 먹거리? 딜리셔스 먹거리가 어디있지? 응? 아니, 딜리셔스 먹거리가 이건 것 같아요. 딜리셔스 먹거리인가 이게? 이게 딜리셔스 먹거리인 것 같아요. 뜯어볼게요. 헐짱! 우와, 대박 많아. 저 이런 거 진짜 먹고 싶었는데. 어, 정말 감사합니다. 샤카니, 치킨 맛은 라면 스프, 후르츠벨리, 새콤짱, 사이다. 아, 정말 잘 먹겠습니다. Good! 네, 리아님 구독 많이 해주세요, 정말. 아, 정말. 와, 진짜 리아님 푸짐하게 해주셨네요. 체크. 그 다음에는 수봉 일. 잠시만요. 아, 수봉 일이 이거네. 잠시만요. 이게 수봉, 이게 수봉 일인데, 음, 제가 젤리 먼저 없었거든요. 정말 good 잘 쓰겠습니다. 음, 정말, 음, 투명색 같아 있어. <laughs> 정말 잘 쓰겠습니다. Good. 수봉 일. 수봉 이는 뭘까? 어? 수봉, 아, 이게 수봉이에요. 이야강책. 어, 정말, 아, 저도 이거 진짜 다 떨어졌었는데 정말 잘 쓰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푸짐하신 거 아니에요? 수봉 삼도 있어? 수봉 삼은 뭐지? 잠시만요. 수봉 삼이, 수봉 삼이 뭐지? 아, 이게 수봉 삼인데? 우와! 아, 죄송합니다. 이게 수봉 삼이래요. 우와, 이거 뒤에, 이거, 이거 저번에 휘 찍었지만 하트 이거 뒤에 이런 거 못 봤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리아님 굿 이시네요. 이렇게 다 체크를 했어요. 그 다음에 만화책 한 거는 이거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음, 정말 대박. 무서운 이야기인데 네, 정말 감사합니다. 잘 읽겠습니다. 다음에 인스 세 장은 없었어요. 이거 그 이게 없다고 적혀있었어요. 다음에 좀 돼요. 네, 덤 일, 이건 덤 일인데요. <gasps> 마이구미 짱! 마이구미하고 이런 뭐, 뭐 정말 우와, 여러 개. <gasps> 진짜 비싼데 이거. 요즘에 이거 진짜 비싸거든요. 아, 정말 잘 쓰겠습니다. 와, 이거 좀. 어, 마이구미 이거 진짜 좋아하는 거지. 아, 정말 뭐, 잘 먹겠습니다. 팡스타까지. 아, 정말 굿. 잘 먹겠습니다. 네, 이거 리아님 진짜 통 크시거든요. 이렇게 더미는 더미는 어, 이건데 더미는 이건데 와, 헉, 이것도 굉장히 푸짐한데요? 우와, 우와, 이거 두 가지 맛, 이것도 두 가지 맛. 정말 잘 먹겠습니다. 진짜 푸짐한 거 아니에요? 아, 그리고 초코에몽도 있는데 초코에몽이 없어가지고 이걸로 사셨대요. 저도 이거 좋아합니다. 네, 정말 잘 먹겠습니다. 와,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잠시만요. 아, 이것 좀 안 속였네요. 이건 통인 것 같은데 정말 좋네요. 네. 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정말 많지 않나요? 편지까지 합치면 몇 번인지. 와, 정말 대박 굿. 저는 진짜 소소하게 줬는데. 대박.